현실남매들 모여라!
나는 서아.
나는 준우. 현실남매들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
좋아요.
안녕하세요, 준호입니다.
서입니다.
오늘 할 것은 풍선 안 떨어뜨리기 2탄. 자, 오늘 과연 성공할 수 있을지.
1, 시작!
자, 2분 버티면 됩니다. 2분. 2분 버티면 오늘 미션 성공!
안 돼, 안 돼, 안 돼.
2분을 못 버티면 오늘 미션 실패.
그치, 그치. 오빠, 빨리 쳐. 나도 칠게.
자, 여러분, 풍선이 보일 거예요. 1탄에는 풍선이 안 보였는데
2탄은 보여요.
2탄은 풍선이 보입니다.
맞아요.
풍선 보입니다. 근데 왜 뒤에 저렇게 꾸며져 있냐?
아!
내일은 저의 생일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꾸며져 있는 거예요.
오빠, 마지막에 게 다
안 돼요! 안 돼요! 서아야! 서아야! 야, 안!
아.
첫 번째 미션 실패. 아, 그러니까 좀 빨리 좀 가. 다시 시작!
아, 나도 좀 하자.
와, 팔이 긴 게 어떡해.
아, 나도 좀.
이걸 그렇게 세게 치면은 저 천장에서 부딪혀가지고 여기 밑에 내려온다고. 풍선이 보이긴 할 거였지?
어.
풍선이 점점 안 보여져. 좀 뒤에 가자. 좀 풍선을 대고. 아, 방송아.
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.
서아야, 이거 좀 잘 치고 있어. 안 돼, 안 돼.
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오빠 왜 안 해? 나도, 오빠.
서아야, 좀 쉬어. 오빠가 좀 할게.
알겠어, 할게. 아, 못 갔는데.
자, 여러분. 지금 여러분에게는 시간이 보일 겁니다. 저희한테 시간이 안 보이거든요. 왜냐면 카메라맨이 없어요.
내가 카메라맨 할게.
안 돼, 안 돼, 안 돼! 서야, 그러다가 너 영상을 끄면 어떡해.
어.
풍선이 왜 안 보이냐, 저희 엄마 말씀을 이유가 있어.
아, 나도 내가 카메라맨 하고 있어.
하지마. 화면이 앞에 나오는데 어떻게 찍어.
나는 내가 미운다.
방수가 다 들린다. 30초 남았습니다.
오빠 영상 아니고요, 성황이 영상. 아니,
오빠랑 서아 영상이야. 오빠랑 서아 영상.
나도. 이제 오빠 잡고 할게.
너 혼자 찍은 영상도 많잖아.
아니야, 없어.
서아충은 예뻐요. 왕자랑 공주랑 용이랑 성 이거 두 개 있잖아. 오빠 혼자는 영상 하나도 없어. 이거 얼마나 많이 들어가는데.
어.
어?
오빠! 아니.
미션 성공! 자, 여러분, 영상 끄지 마.
재밌었나요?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.
잠깐만 기다려주세요. 자, 저 내일 생일입니다. 7월 20일. 저는 8월 6일입니다. 여러분 재밌었나요? 재밌었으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많이 눌러주세요. 풍선 안떨어뜨리기 2탄 성공! 3탄으로 돌아올게요.
안녕.
안녕.
내가 끌 거야.